나 오인석이 큰 건
다음에는 순국선열과 먼저 별세하신 스승 그리고 동문을 기리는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다음에는 축사를 한 분 모셔서 듣겠습니다. 에, 오늘 은사 선생님들이 여러 분 오셨지만은 에, 대표로 한 분 우인섭 선생님을 모셔서 에, 축사를 듣겠습니다. 여러분, 우인섭 선생님을 큰 박수로, 오래오래 박수로 여러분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개무량하다는 말을 쓰는데 오늘 벅찹니다. 아까 묵념을 올릴 적에 눈에 아른대는 선배님들, 조재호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박상옥 선배, 서장석 선배, 이효란 선배, 오기칠 선생 모두 어, 눈에 어려서 어, 참 가슴이 뭉글뭉글합니다. 에, 여러분 잘하는 사람들을 에? 에, 국민학교 때 반장해본 사람 손들라고 그러면 다 들어서 할 수 없이 제비 뽑아서 반장을 정하고 이러는 학교가 이 학교입니다. 아, 근데 놔둬도 잘할 사람들을 에, 교사라는 직업병에서 괜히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한 거를 후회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바보지.
나는 아이큐 백사십도 간다랑 간다랑 하면서 아이큐 백육십짜리들을 어? 나무래 치니 이게 바보 아니겠습니까? 아, 오늘은 칭찬을 하려고 나왔는데 칭찬이 얼른 생각이 안 나는데, 에, 아까 뭐 에, 노블리스 오블리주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우리 경기라는 학교는 에, 만인의 선망의 대상도 되지만은 내가 십 년 있겠다고 에, 취임사를 한 것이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이었어요. 여러분하고 나하고는 동기동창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입학해서 고등학교 천구백오십팔 년에 마쳤으니까 어, 뭐 학교 동창인 동시에 직장 동창인 동시에 또, 어, 같은 데로 왔으니까 여러분은 바보들 큰 바보가 되셔서 나라에 더욱더욱 힘차게 이바지해달라고 부탁하겠습니다.
사진 찍기 전에 우리 우인섭 선생님 그리고 김유석 선생님 두 분이 이렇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 미친 듯이 박수를 한번 보내드립니다. 두 분 선생님께 감사의 박수.